안녕하세요. 차알못 민원입니다. 오늘은 글로벌자동차유리 서울점인 서울 북부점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저 BMW 520d 후면유리 작업을 실시할 건데요. 같이 들어가서 서울 북부점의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이제 BMW 520d 후면유리가 완전히 탈착되고 지금 새 정품 유리로 완전히 갈아 끼우려고 준비 중인 상태이네요. 선생님, 이거 유리에 뭐 이런 거 달려있는데 이런 거는 뭔가요?
이 양쪽 두 군데는 우리가 보면 일단 이제 열선 뒤에 후면 열선, 겨울이나 스키 탔을 때 열선을 넣게 되면 유리 이 성에 이런 부분이 사라지기 위해서 양쪽으로 열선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들어가고, 이거는 우리가 보면 이제 이 안테나, 위성 안테나 겸 이게 브레이크 후미, 브레이크 등 이게 들어가는 선.
열선. 네. 네. 이런 것도 끼우려면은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겠네요.
이렇게, 많이 필요로 하죠. <laughs> BMW 정품 유리라서 BMW 로고 자체가 들어가야 이거는 저기 이 카렉스라는 이 정품 만드는 회사에서 정품 유리로 나오는 거고, 이 비품은 로고를 임의로 들어가 있을 때는 제작 이게 법으로 걸려서 이걸 넣을 수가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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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품이 이런 마크가 있으면,
조금만 이렇게 이 로고 BMW.
이곳은 썬팅 부스실인데요. 잠시 후에는 저 유리가 이곳에서 썬팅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 부스실에서는 아까 520d 후면 유리의 후면 정품 유리를 지금 썬팅 전에 유리를 미세먼지라든가 각종 이물질들을 깨끗하게 제거해주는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아 근데 왜 저리 네, 바로 이렇게.
네.
찍어주시죠. 아주 깔끔하게 썬팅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다른 전문가분이 출장 나갈 유리를 준비하고 계시는데 바빠서 시간이 안 돼서 직접 업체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 글로벌 자동차 서울 북부점은 직접 출장을 나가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BMW 정품 우레탄으로 인해서 보시면 BMW 정품 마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밑에 보시면 1hour SDAT라고 이건 무슨 뜻이냐면 우레탄 도포 후 1시간 안에 우레탄이 경화돼서 속성으로 굳기 때문에 이게 안전상 굳어서 주행했을 때 사고 시에 안전에 이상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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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네.
설명을 <laughs> 이게 1시간이라고 설명해 놓은 거고.
그러니까 교환 1시간이면은 바로 타고 나가도 상관이 없다, 뭐 그런 얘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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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안전상 이제 충돌 실험을 다 해서 이게 나온 거기 때문에 속성으로 굳는다고 이게 시간이 표시가 됩니다.
아. 그러면 정품이 아닌 경우에는 비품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
적게는 3일에서 아니면 일주일, 아니면 더 늦게 갈 수도 있고.
3일. 아, 일주일씩이나. 근데 이건 1시간밖에 안 걸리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속성으로 우레탄으로 이렇게 다 기준치.
그러면은 이게 당연히 비품보다는 훨씬 비싸겠네요.
적게는 5배에서 10배까지도 차이가 나. 예.
10배요. 오. 글로벌 자동차유리 서울 북부점은 항상 정품만을 사용하시나요?
안전상을 위해서라도 꼭 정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박수.
<laughs>
됐어? 맞아.
I heard he spent £500 on jeans. Goes to the gym at least 6 times a week. Wears boat shoes with no socks on his feet. And I hear he's on a new diet and watches what he eats. He's got his eyebrows plucked and his asshole bleached. Owns every single Ministry CD. Tribal tattoos and he don't know what it means. But I heard he makes you happy, so that's fine by me. Still, I'm just keeping it real. Still looking at your Instagram and I'll be creeping a little. I'll be trying not to double tap.
아침에 좋은 점은 정품 정자재 써서 작업이 이루어지고요. 빠르다는 거. 아침에 고객님 저희 이 북부점을 전화로 문의하셨고 오셔서 3시간 만에 이렇게 썬팅까지 다 해서 출고할 수 있고, 좀 저희가 이런 아이, 좀 고객님께서 비싼 금액의 틴유리가 파손돼서 찾아주셨는데요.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정품 정자재로 해서 작업이 깨끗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출고를 앞두고 있는데요. 일단은 출고 전에 한 번쯤은 더 이렇게 점검 후 저희들이 출고할 예정입니다.